17일 한 4시쯤에 나온 기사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뭐 약간 타이틀은 분식회계 재점화 셀트리온 3바 전철 밟을까라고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일단 셀트리온이 3년 만에 뭐 회계 논란이 재점화되면서 급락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일단은 중요 포인트에 대한 부분, 셀트리온 그룹은 지난해부터 고난의 행군을 이어오고 있다. 작년 초 자체 개발한 국산 1호 코로나19 치료제 렉키로나주 기대감으로 강세를 보였지만 이후 글로벌 제약사들이 개발한 먹는 코로나19 치료제가 잇따라 등장하며 주가가 내려앉았다. 이 밖에 트룩시마, 램시마 SC 등 바이오시밀러 제약들의 판매도 부진하면서 악재로 작용했던 사항이었죠. 그래서 3분기 말 그대로 어닝 쇼크를 기록했던 부분이었고, 올해 초 주가 반전을 꾀하며 자사주 매입 카드를 내세우자 잠시 상승세를 보이기도 했지만 2018년 발생한 회계 관련 리스크가 재부각되며 반락했다. 그래서 지난주 1월 14일이었죠. 경향신문에서 새벽 6시에 나온 기사 부분으로 이틀 동안 지금 현재 급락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여기서 이제 포인트입니다. 한 매체는 증선위가 이번 달 셀트리온 이슈를 상정할 것이라는 내용을 보도했죠. 뭐 19일 날 안건 상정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 확실한 거 아닙니다. 다만 금융위 관계자는 이와 관련 감리위가 끝나야 증선위로 올라가는데 아직 감리가 끝나지 않은 데다가 다른 안건들도 있기 때문에 셀트리온 안건이 언제 증선위에 상정될지 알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기사 상에는 그죠? 기존까지는 저희가 19일에 안건 상정할 것이다 라고 경향신문에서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었죠. 근데 지금 이 기사에서는 아직 확정된 사항이 아니고 다른 안건들도 있기 때문에 언제 증선위에 올라갈지 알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또 아까 제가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린 또 다른 기사에서는 3월달쯤에 증선위에서 논의가 될 것 같다라고 하는 기사 부분도 있었던 사항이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경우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이고요. 말 그대로 19일날 원래 경향신문에서 이야기했던 19일날 발표가 나올 안건 상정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 지금 여기 이슈대로 그죠? 말 그대로 언제 상정될지 알 수가 없다 하는 부분, 그리고 마지막 3월달쯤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그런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있다는 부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뭐 말씀드린 대로 제가 약간 박재경 하나금융투자연구원에 대해서 셀트리온 그룹 회계 이슈 쪽에 대한 보고서 내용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었죠.
그래서 검찰 통보가 진행될 경우 회계 처리 기준 위반 규모가 자기 자본의 2.5% 이상이면 상장 적격성 실질 심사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2.5% 이상이면요, 대략 한 980억대 부분이고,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대략 한 570억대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서건희 연구원, 이전에 발생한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씨젠 케이스를 보면 고의성이 중요할 것 같다. 삼바 같은 경우에는 고의성이 일단은 결론이 나와서 상장 적격 심사가 되었고 거래 정지가 되었던 부분이었죠. 씨젠은 고의성이 없어서 거래 정지가 되지 않았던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소액주주들 사이에서 삼바처럼 거래 정지되는 것 아니냐라는 약간 불안감을 또 나타내고 있는 부분도 있는 부분인데요. 물론 가능성은 있는 얘기이긴 합니다만, 말 그대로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는 부분이고요. 익명의 바이오 담당 애널리스트는 과거 셀트리온 상장 당시를 비롯해 분식회계 사례들을 살펴보면 대부분 과징금 처분을 받았습니다. 대부분 과징금 처분입니다. 투자자들도 단기 충격점으로 여기는 듯하다라고 전하고 있고요. 서건희 연구원, 증선위가 아직 열리기 전부터 주가가 많이 빠지는 모습이다. 오히려 결론이 지어지고 리스크가 해소되는 모습이라면 주가가 회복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의 포인트, 아직 말 그대로 안건 상장일 언제가 될지 아직 모르는 부분입니다. 19일 될 부분인지 아니면 여기 나온 대로 아직 감리조차도 끝나지 않았다고 하는 부분, 그리고 또 하나 기사 3월 달쯤에 예상한다는 그런 기사가 있었던 사항이었고요. 그래서 세 가지 경우 쪽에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그저 금감원이 한번 시작했으니까 뭔가 좀 꼬투리라도 약간 잡으려고 하는 모양새인 듯 합니다. 셀트리온 분식 회계 의혹, 금감원이 무리수를 뒀나라고 해서 오후 6시에 서울경제에서 나온 부분이고요. 금감원에서는 손실을 고의적으로 축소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래소는 헬스케어 상장 요건 충족되었다라고 서로 다른 의견을 보이고 있고요. 식약처 재고 상품성 평가도 모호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선 분식의 의도성, 즉 약간 고의적인 부분에서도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증권선물위원회가 이르면 19일 셀트리온의 분식회계 의혹에 대해 논의를 시작할 예정인 가운데 이 부분 확정된 건 아닙니다. 아까 영상 보셨던 대로요. 한국거래소에서 금융당국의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재고 평가 손실 인식 여부와 관계없이 코스닥 상장 요건을 충족했다는 의견을 밝힌 것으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한국거래소에서 재고 평가 손실 인식 여부와 관계없이 코스닥 상장 요건을 충족했다라고 의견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금감원에서는 그죠? 이러한 부분 때문에 고의로 축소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부분이죠. 터무니없는 주장이고요. 헬스케어가 상장을 위해 손실을 일부러 적게 잡았다는 금융감독원의 판단과 어긋나는 견해다. 이를 두고 일각에서는 금감원이 충분한 증거 수집 작업을 거치지 않고 무리하게 증선위에 검찰 고발 의견을 전달했다는 방증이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틀 동안이죠. 금요일부터 빠졌죠. 금요일, 월요일부터 해서 많이, 금요일에 거의 12%대, 오늘 거의 6%대, 7%대 빠졌죠. 그래서 이틀 동안 많이 빠진 부분이었고요. 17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한국거래소는 최근 금융위원회 산하 감리위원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허주마 평가손실 인식 여부와 상관없이 상장 규정상 대형 법인 특례 상장 요건을 충족했다는 취지의 의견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금감원의 주장이랑 정반대 부분이죠. 아무튼 금감원 좌충수를 두고 있습니다. 현재 금감원은 셀트리온이 고의로 분식회계를 저질렀다고 보고 있는 부분인데요. 헬스케어가 지난 2017년 상장 전인 2016년 사업연도 손실을 적게 잡았다는 것이 대표 논리라고 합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바이오시밀러 의약품 허주마의 해외 약가 할인분을 온전히 반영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만약에 이를 평가 손실로 인식했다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2016년 사업연도 단기 순손실을 봐 상장에 불리하게 작용했을 것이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터무니없는 주장 부분이고요. 회계 전문가들은 이것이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회계 처리상 과실을 뒷받침할 수는 있어도 고의성까지는 100% 입증하지는 못한다고 보고 있다고 합니다. 회계 전문가들, 그죠? 이게 어떻게 보면 과실로는 볼 수 있지만 고의성까지 판단하기에는 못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금감원의 논리가 타당하려면 적어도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단기 순손실 회계 처리 여부가 상장 가능성과 직접 연결돼야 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자기 자본 1,000억 원 이상, 예상 시가총액 2천억 원 이상의 대형 법인 특례 상장 요건을 충족했던 사항이었고요. 2016년도 사업연도에 적자였다고 해도 상장에는 무리가 없었습니다.
식약처 승인 유효기간이 지난 의약품 손상 처리와 관련해서도 논쟁이 지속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금감원에서는 셀트리온 그룹이 이들 의약품을 의도적으로 재고자산 평가 손실로 잡지 않았다고 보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감리위 진행 과정에서 이들 상품이 실제 상품성이 없는지 식약처의 판단을 들어봐야 한다는 의견이 제기되었다고 하네요. 네, 아무튼 반제품이었죠. 완제품이 아니었고, 금감원이 셀트리온 그룹의 회계 오류 고의성을 입증할 충분한 자료를 확보하지 못한 채 검찰 고발 논리를 밀어붙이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는 배경이라고 합니다. 한 회계업계 관계자는 분식회계 고의성을 입증하려면 금감원 감리 단계에서 증거 수집이 미리 정리되어야 했다며 이에 대해 감리위에서 다시 논의가 시작되다 보니 감리에만 시간만 많이 쓰고 투자자의 불안은 커지는 상황이 나타나고 있다. 해서 금감원 2018년부터 우리 회계감리 쭉 해왔던 부분인데요. 말 그대로 금감원 지금 좌충수, 즉 무리수를 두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금감원이랑 거래소 서로 다른 의견을 보이고 있는 부분이고요. 말 그대로 금감원 시작했으니까 뭔가 꼬투리라도 잡아야 되겠죠. 그 이야기 부분이 아닐까 생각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19일 여부 불확실합니다. 네, 아직 안건 상정일 안 잡혀져 있는 부분이고 3월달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 부분인지는 19일 일단은 되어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아무튼 네, 무리한 금감원, 네, 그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다들 네, 힘내시고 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